아, 네. 저는 이제 병원에서 퇴원해서 지금 선교관에서 지금 이렇게 어, 숨 쉬는 것부터 또 밥 먹는 것부터 잘 배우고 있고, 어, 저도 어, 비행기를 이제 당분간 탈 수 없어서 지금 회복 중에 있습니다. 그동안 함께 기도해 주신 우리 올리브교회 모든 아, 식구들에게 고마운 마음 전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우즈베키스탄은 이슬람 국가입니다. 아, 저도 개인적으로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이나 추방당했기 때문에 종교적인 내용을 제가 이 공개적 영상으로 어떻게 얘기할 수는 없고, 어, 손짓사랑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가바라시루캄이라고 하는 그런 모임을 갖고 있습니다. 공식적으로 등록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슬림 사회에서 크리스찬 농아인으로 산다라는 것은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외롭고 소외받은 우리 우즈벡 여성들입니다. 주로 뭐 요리, 요리사라든지 청소, 뭐 또 미용, 네일 아트, 그다음에 피부 미용, 뭐 일용직 재봉하는 기술, 이런 일들을 많이 좀 하고 있고요. 정부에서 주는 장애연금에 의존하고 그러다 보니 좀 빚이 많고 하는 그런 좀 어려운 경제 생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엄마들 똑같아요. 우리 엄마들은 자녀들 위해서 기도하고 자녀 문제들 있는 거 우즈벡이나 한국 사람이나 다 똑같아요. 그래서 자녀들 어떻게 키워야 될지 말 안 듣고 특히 사춘기 때 아이들 어떻게 하면 제대로 잘 키울지 가르쳐 주세요. 이런 말을 들을 때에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할 수 있고 어머니로서의 훈련을 직접적으로서 할 수 있는 그런 어머니 학교를 저희 우리 우즈벡 동아들에게 좀 흘려 보내줬으면 좋겠다 하는 그런 마음의 소원이 있어서 제가 기도하기 시작했거든요. 이렇게 어, 허락해 주시고 기도하면서 준비해 주시고 어, 이런 과정들 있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또 우즈, 우리 우즈벡 자매들은 지금서부터 너무 설레며 기도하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 멀리 한국에서부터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 우리 이름 부르고 우리 기도 제목 놓고 기도하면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준비하고 있다. 그런 말만 들어도 너무 행복해하고 설레면서 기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또 마음 모아주시고 또 보내주시고 음, 사랑으로 물질로 마음으로 기도로 해주신 여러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한마음 한마음 모아주시는 여러분들의 사랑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주님이 우리의 아픈 마음을 아시네. 가까이서 우리의 아픔에 공감하시네. 우리 가운데 찾아오셨던 그 주님이 우리의 모든 상황에 공감하시네. 혼자서만 세상을 사는 듯이 주가 멀어 보이기만 할 때 우리는 바라보아야 하네. 우리에게 오셨던 그 주님을.